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1일 뉴스7입니다.
대구시가 전국 광역시 가운데 처음으로 지난달부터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바꿨습니다. 상대적으로 매출이 높은 휴일 영업 제한이 과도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런 움직임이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분위기인데 최근 광주에서도 일부 대형마트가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바꾸려는 의사를 내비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첫 소식 김호 기자입니다.
지난달 전국 특광역시 가운데 처음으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바꾼 대구시. 이용객 편의성이 높아졌다는 반응도 있지만 마트 노동자들과 중소상인 등 이해 당사자들의 목소리를 충분히 반영하지 않았다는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광주 지역 일부 대형마트도 광주시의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바꾸고 싶다는 의향을 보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달 초 관련 부서의 일요일 의무휴업에 따른 영업난을 호소하며 평일 전환을 위한 절차는 무엇인지, 자치단체 차원의 방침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해당 대형마트 관계자는 KBS와의 통화에서 모든 대형마트가 전국적으로 의무휴업일이 평일로 바뀌길 바라는 것은 맞다면서도 당장 구체적인 추진 계획을 갖고 있는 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광주시는 다른 지역 상황을 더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지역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이 지금 되게 힘든 시기를 겪고 있잖아요. 네. 이 시점에서 먼저 이렇게 저희가 이거를 전환을 할 계획은 현재는 없습니다.
시민 반응은 엇갈립니다.
주말에 안 한다고 해서 다른 시장을 가는 게 아니라 기다렸다가 월요일 날 장 보러 오니까.
편의를 생각해서 이렇게 휴무일을 조정하는 것도 뭐 필요할 수도 있지만 또 소상공인들이 또 생업을 유지하고 뭐 그런 차원에서.
현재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지정한 기초자치단체는 전국적으로 59곳. 의무휴업일 변경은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라 중소상인 등 이해 당사자들과의 합의를 거쳐야 가능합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